영화 인생은 아름다워의 줄거리와 결말은 아들을 살려내기 위한 아버지의 죽음을 이야기합니다. 전쟁 영화라면 우울하고 잔혹할 것 같지만 이 영화는 유쾌합니다. 그래서 이 영화는 최고의 블랙 코미디 영화 중 하나로 꼽힙니다. 로베르토 베니니, 니콜레타 브라스키, 조르지오 칸타리니 주연으로 제작되었으며 미국 시장에서 외국 제작 영화 중에 최고의 성적을 거둔 영화입니다. 인생은 아름다워 줄거리. 영화의 시작은 한 남자의 이야기를 듣는 것입니다. 배경은 이 차 대전 말기의 이탈리아, 나치 독일 편에 붙었기에 독일의 입김이 강한 시대였습니다. 유대인 귀도 로베르토 베니니는 친구와 함께 꿈을 안고 도시로 갔습니다. 삼촌을 찾아가는데 인종차별주의자들이 삼촌을 폭행하는 장면부터 보게 됩니다. 귀도는 삼촌이 운영하는 호텔에서 직원으로 일하기로 했습니다. 유쾌한 데다가 말솜씨까지 좋다 보니 손님들에게 인기 있는 사람이 되는데 얼마 후 그는 교사인 도라, 니콜레타 브라스키를 보고 반해버립니다. 하지만 그녀는 이미 약혼을 했고 약혼자는 권력까지 있는 인물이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사랑에 눈이 먼 귀도는 정성을 다해서 도라의 마음을 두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귀도는 도라와 결혼에 성공하고 조슈아, 조르지오 칸타리니 라는 아들도 두었습니다. 이제 행복뿐일 것 같은 그들에게 불행이 닥칩니다. 독일의 유대인 차별 정책에 의해 수용소로 끌려가게 된 것입니다. 도라는 유대인이 아니었지만 남편과 아들이 잡혀갔으니 수용소에 따라 들어갔습니다. 갑작스러운 환경 변화에 아들은 두려워하고 쾌활한 귀도는 아들을 안심시키기 위해 거짓말을 시작합니다. 이건 게임이라고. 잘 견뎌서 천점을 먼저 따면 우승자에게 탱크가 상품으로 주어진다고. 아버지의 놀라운 상상력에 속아 넘어간 아들 조슈아는 찰떡같이 그 말을 믿고 천점이 되기를 기다립니다. 수용소 안에는 흉흉한 불안감이 돌고 아들이라도 내보내고 싶은 귀도는 장교들과 친해지며 노력했습니다. 그러던 중 레싱 박사라는 사람을 만납니다.
호텔의 손님이었던 사람입니다. 위기 속에서 만난 레싱 박사에게 도움을 청하려던 귀도. 그러나 레싱 박사도 힘이 없어서 도저히 도와줄 수 없는 상황임을 알게 됩니다. 레싱 박사의 파티에 웨이터로 일하고 돌아가던 그날 밤, 귀도는 잠시 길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엄청나게 쌓인 시체 더미를 보고 충격을 받게 됩니다. 시간이 흐르고 영화 인생은 아름다워의 줄거리는 더 절망적인 상황에 직면합니다. 독일이 패전한다는 소식이 들렸는데 이것이 그들에게는 오히려 지옥이 되었습니다. 증거를 남기지 않으려고 남은 유대인들을 모두 죽여버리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트럭에 유대인들을 잔뜩 싣고 가서 다 죽입니다. 귀도는 아들을 데리고 은밀히 탈출을 시도했습니다. 그리고 아내를 찾으려고 수용소를 헤맸습니다. 아들을 숨겨놓고 가려고 하는데 그만 경비병에게 들키고 말았습니다. 총을 겨눈 경비병이 골목 안으로 가라고 지시합니다. 그 안에서 죽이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들이 숨어서 보고 있습니다. 귀도는 그 상황에도 연기를 합니다. 자신이 죽을 때 아들이 놀라서 따라 나올까봐 걱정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경비병과 장난을 치는 듯이 우스꽝스럽게 굴었습니다. 그것도 모르고 숨어있던 아들은 아버지의 장난에 웃고 있습니다. 그렇게 끌려간 귀도. 그리고 멀리서 총소리가 납니다. 조슈아는 아버지가 죽은지도 모르고 시키는 대로 절대로 밖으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나치군들이 다 떠나가고 심지어 수용소 인원들이 떠나갈 때도 계속 숨어 있었습니다. 아이는 밤새 그곳에 숨어 있다가 날이 밝고 조용해지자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탱크가 있었습니다. 탱크는 진격해온 연합군의 탱크였습니다. 하지만 조슈아는 아버지 말대로 천점을 채워서 상품으로 받는 탱크인 줄 알았습니다.
그 모습이 귀여웠던 탱크 지휘관은 조슈아를 탱크에 태워줬습니다. 그 후 조슈아는 살아남은 어머니 도라와도 만나게 됩니다. 뛰어가서 어머니의 품에 안긴 조슈아는 외칩니다. 아빠 말이 맞았어. 라고. 겨우 살아남은 두 사람은 꼭 부둥켜 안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영화 인생은 아름다워의 결말에서 다시 남자의 나레이션이 나옵니다. 어른이 된 조슈아인 것입니다. 아버지는 그날 자신에게 최고의 선물을 주었다는 말로 영화가 끝납니다. 영화의 초반은 천구백삼십 년대 말 파시스트 무솔리니가 이탈리아를 통치하던 시절이다. 세계 일 차 대전 이후 정치, 사회적으로 불안했던 이탈리아를 점령한 파시스트당은 파시즘이라는 사상을 정치 이념으로 삼았다. 파시즘은 철저하게 국수주의, 군국주의를 지향했으며 민족지상주의, 반공을 내세워 침략 정책을 펼쳤다. 국수주의에 대해 쉽게 말하면 타민족이나 타국에 대해서 철저히 배타적으로 행동하며 자신들이 가진 민족성, 역사와 전통, 문화, 정치체제만이 가장 우월하다는 믿음을 의미한다. 이러한 국수주의를 표방하며 게르만 민족의 위대성을 앞세웠던 히틀러는 제이 차 세계대전에 홀로코스트, 유대인 집시 대학살 라는 천인공노할 만행을 일으킨다. 인생은 아름다워의 모티브와 탄생 과정, 찰리 채플린식 웃음의 철학. 찰리 채플린은 웃음 코드 속에서 사회를 풍자하는 의미를 집어넣은 것으로 유명하다. 인생은 아름다워에서는 이러한 찰리 채플린식 웃음의 철학을 사용한다. 귀도의 수용소 복장의 번호는 히틀러와 파시즘에 대한 풍자극 독재자에서의 찰리 채플린의 것과 같다. 감독은 인생은 아름다워가 무거운 리얼리즘 영화가 되는 것을 원하지 않았다고 한다.
역사의 비극이 우스갯소리로 비춰질지도 모른다며 우려의 목소리도 있었으나 비극의 역사 속 반전의 미학을 담은 그의 재치와 기치는 아버지의 사랑을 위대하고 아름답게 담아냈다. 베니니는 칠십일 번째 아카데미상 수상식에서 남우주연상을 탔으며 영화는 음악상과 외국어 영화상을 수상하였다. 귀도의 탄생 배경. 인생은 아름다워는 유머가 주는 위력을 실감하게 한다. 극한의 상황 속에서도 희망과 유머를 잃지 않는 귀도의 모습을 떠올리는 데에 결정적 모티브를 얻은 것은 이탈리아계 유대인인 루비노 로메오 살모니씨가 쓴 결국 나는 히틀러를 이겼다 라는 회고록에서였다. 살모니씨는 제이 차 세계대전이 벌어지던 천구백사십 년대 초 형제들과 함께 나치에 의해 아우슈비츠 수용소로 끌려갔다가 살아남았다. 아우슈비츠에서의 기억을 그는 한마디로 지옥 같았다 고 회상했다. 하지만 나는 금혼식도 올렸고 열두 명의 훌륭한 손자 손녀들도 있으며 아직도 정정하다 며 내 인생이야말로 히틀러의 유대인 말살 계획을 완전히 망치게 했다고 말할 자격이 있지 않나? 라며 말한다. 특유의 역설과 유머가 섞인 그의 수기에서 로베르토 베니니는 인생은 아름다워의 줄거리를 떠올렸고 천구백구십팔 년 로베르토 베니니가 제작, 감독, 주인공까지 맡은 인생은 아름다워 라는 명작이 탄생했다. 그래도 인생은 아름답다 를 외친 이십 세기 비운의 러시아 혁명가 트로츠키. 레온 트로츠키는 스탈린이 보낸 암살자에 의해 비극적으로 생을 마감한다. 그는 자신의 죽음을 예감하고 암살 육 개월 전에 이러한 유언장을 쓴다. 방금 전 나타샤가 마당을 질러와 창문을 활짝 열어주었기에 공기가 훨씬 자유롭게 내 방안을 들어오게 됐다.
벽 아래로 빛나는 연초록 잔디밭과 벽 위로는 투명하게 푸른 하늘, 그리고 모든 것을 비추는 햇살이 보인다. 인생은 아름다워. 훗날의 세대들이 모든 악과 억압과 폭력에서 벗어나 삶을 마음껏 향유하게 하자. 천구백사십 년 이월 이십칠일 멕시코 코요아칸에서 레온 트로츠키. 죽음을 예감한 사람의 유언치고는 꽤나 역설적인 말이다. 인생은 아름다워. 트로츠키의 유언장에 남겨진 이 말은 로베르토 베니니가 영화를 만드는 데 있어 큰 귀감이 되었다고 한다. 로베르토 베니니의 인터뷰 중 나의 아버지는 유대인은 아니었지만 강제 수용소에서 고초를 겪었다. 나의 가족에 대한 슬픔이 너무 컸기에 나는 유대인 학살과 관련된 영화는 결코 만들고 싶지 않았었다. 그러나 트로츠키 독백은 나에게 진정한 용기가 무엇인지를 웅변으로 들려주었으며 잠자던 나의 영혼을 일깨워 주었다. 트로츠키는 자신의 비극적인 최후를 앞에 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생은 아름답다 라고 말했다. 비참한 현실에 직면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생을 긍정할 수 있는 그의 모습은 영화 속 귀도의 모습과 많이 닮아있다. 쇼펜하우어, 나는 내 의지대로 된다. 쇼펜하우어의 인간 의지의 자유에 관하여 저서의 일부에서 발췌한 이 말은 독일 사회에서도 다양한 해석과 토론이 있는데 크게 두 가지 의미로 해석된다. 일. 나는 내 의지대로 된다. 사람은 하고자 하는 일을 할 수 있다. 이. 나는 내 의지대로 된다. 사람은 하고자 하는 일을 하도록 스스로 조절할 수 없다. 사실 두 가지의 의미는 완전히 상반된 의미다. 이 번은 인간이 사회적 지배를 받음을 암시한다.
내가 하고 싶은 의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위 환경과 사회 구조에 의해 자신의 의지를 행사할 수 없게 되는 것을 의미한다. 여러 가지 견해가 있지만 영화 속에서 관철하는 귀도의 인생관은 일 번인 것 같다. 인간은 의지만 있으면 하고자 하는 일을 다 할 수 있다는 것이다. 주위의 환경이 자신의 의지를 굴복시키려 해도 말이다. 쇼펜하우어 염세주의자. 염세주의자란 삶을 우울과 슬픔, 고통의 덩어리로 보는 사람을 말한다. 그는 인간의 삶은 고통뿐이기에 살 가치가 없다고 주장했다. 그가 삶을 고통으로 본 이유는 인간은 끊임없이 욕구와 탐욕을 충족시키기 위해 애를 쓰지만 인간의 욕망은 결코 충족될 수 없으며 그 끝에 찾아오는 권태에 시달린다. 이래저래 인간의 삶은 고통스러울 뿐이다. 라는 게 쇼펜하우어의 견해다. 그렇다면 그가 말하는 삶의 가치는 무엇인가? 그는 의지를 부정하는 삶에서 가치를 찾을 수 있다고 했다. 맹목적인 욕구, 충동, 탐욕을 부정하고 고통을 받아들이는 삶을 선택해야 근원적인 만족감을 얻을 수 있다고 말했다. 그렇다면 그가 말하는 삶의 가치는 무엇인가? 그리고 그는 타인의 행복을 자신의 행복보다 더 귀중히 여기는 삶의 가치가 있으며 그러한 삶에서 근본적인 평화로움을 찾을 수 있다고 한다. 쇼펜하우어를 통해 본 귀도의 인생관. 귀도의 인생관은 쇼펜하우어와 많이 닮아있다. 그렇다 해서 귀도가 염세주의자라 말하는 것은 아니다. 비극적인 순간에도 웃음을 잃지 않는 그의 모습은 낙관주의자에 가깝다. 귀도는 아들을 달래기 위해 무자비한 수용소 생활을 단체 게임이라 속이고 천점을 따는 우승자에게는 진짜 탱크가 주어진다고 말한다. 참혹한 현실 속에서 아들에게 아름다운 것만 담아주려 한 귀도의 인생이 쇼펜하우어가 말하는 희생하는 삶의 가치와 닮아있다.
귀도의 삶이 말해주는 것. 사람은 의지대로 살 수 있다. 그러나 가끔 세상의 맹목적인 의지, 국수주의, 인종론 등은 우리의 자유의지를 가로막고 지배하려 든다. 이런 비극적인 삶에서 우리가 관철해낼 수 있는 삶의 가치는 고통을 받아들이되 우리를 가로막는 맹목적인 의지를 부정하고 초월하는 것이다. 타인의 행복을 짓밟는 그들에게 비극적인 현실에서도 아들의 행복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귀도의 인생이야말로 사람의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를 보여주며 그런 그의 인생은 위대하며 아름답다고 말하고 싶었던 것은 아닐까.